실리콘이란 소재는 충전 방전할 때 부피 팽창이 크게 일어나다 보니까
리튬 이차전지의 한계를 충분히 돌파 가능한 기술이다.
흔들면 알랑알랑하죠. 이걸로 뭘 만들어야 되는데 이거 어떻게 만듭니까? 종이로 해야 되는데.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국전자기술연구원에서 추진하는 테크토크 시간입니다. 오늘은 배터리에 대한 이야기를 풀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전문가 세 분을 모시고 요새 리튬이온 배터리를 필두로 해서 배터리가 되게 핫한데요. 그 중에 미래를 보장한다고 얘기하고 있는 차세대 배터리, 과연 현재 어디까지 왔고 어디까지 갈 수 있을지에 대해서 전문가 세 분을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한국전자기술연구원 차세대전지연구센터에서 근무하는 조우석 수석입니다. 저는 전고체전지 연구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도 한국전자기술연구원 차세대전지연구센터 우상길 수석입니다. 저는 차세전지로는 리튬 금속이나 리튬 황 전지를 기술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네, 한국산업기술기획평가원 배터리 PD 이정두입니다. 반갑습니다.
다시 한번 소개시켜드리자면 저희 조우석 박사님은 이제 전고체 전지 분야에서 세계적으로 가장 유명한 일본 동경공대의 류지오 칸노 교수님의 한국인 수석 제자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우상길 박사님은 삼성 SDI에서 음극재나 다양한 특히나 원통형 전지 기술로 제품화까지 하신 경력을 기반으로 저희 전자기술연구원에 계시고요. 마지막으로 우리 이정도 PD님은 저 다음 후임으로 지금 PD를 역임하고 계신 분입니다. 2차전지 분야의 산업부의 정책 개발 지원, 그리고 거기에 관련된 배터리 분야의 정부 관련 사업 과제를 기획 발굴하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정도 PD님 또한 삼성 SDI에서 20년 동안 근무하신 경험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차세대전지에 대해서 한번 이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리튬이온 배터리라고 대표되는 이 배터리 분야는 91년 소니가 처음으로 상용한 이후에 눈부시게 발전을 해왔습니다. 초기에 에너지 밀도가 80 정도였지만 현재 300Wh/kg 이상의 에너지 밀도를 달성해서 그걸 통해서 전기차 등에 활발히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이렇게까지 성능이 발전을 했는데 이게 향후 미래에는 얼마나 어디까지 향상될 수 있을지가 궁금하지 않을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먼저 우상길 박사님이 상용 리튬이온 전지 기술에 대해서 말씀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현재 상용화되어 있는 리튬이온 전지 시스템은 공정 방식으로 따지면 용매를 사용하는 NMP나 물 같은 걸 사용해서 에너지를 내는 활물질이라고 불리는 물질들을 분산시켜서 전극을 만드는 방식입니다. 소재적으로는 흑연이나 삼원계의 산화물들을 기반으로 활물질로 용량을 내고 있는데, 1991년도에 나온 이래로 그 물질들이 기술 개발이 아직 크게 변화를 겪지는 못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전지가 요구하는 에너지는 높아지는데 그걸 내기 위해서 동일한 공간이나 동일한 질량의 양을 많이 넣는 방식으로 전환이 좀 이루어졌고요. 현재 공정, 아까 말씀드린 용매를 활용하는 공정 방식은 binder migration이라 불리우는 용량은 올라갈 수 있으나 성능이 저하되는 문제를 없애는 건식 방식으로 바꿔보자 라고 해서 시작이 됐고요. 이 방식으로 하면 에너지 밀도를 지금보다 높일 수 있는 건 맞고요. 그 다음에 용매 중에 NMP라는 유해성 용매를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친환경화도 가능하고 용매를 날리는 공정인 건조 공정을 삭제할 수 있기 때문에 비용 절감도 가능합니다. 하지만 아직은 PTFE라는 PFAS 규제 물질이기 때문에 이 물질들이 제한적으로만 쓰일 수 있는 한계점이 아직 존재하고요. 또 공정적으로 장비나 기술이 아직은 개발이 덜 돼 있는 상황이라서 양상을 시켰을 때에 균질성이나 산포 관리 문제에서 있어서 아직은 조금 더 기술 개발이 필요한 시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소재적인 관점에서 결국은 이제 음극재 실리콘을 얼마나 많이 쓰느냐, 그것 때문에 성능이 올라갈 수 있을 텐데, 이러한 실리콘 음극재 기술에 대해서 이정도 PD님이 한 말씀 해주시겠습니다.
소재적으로 보면 사실 이제 양극은 저희가 이제 특히 이제 국내 기업들이 삼원계를 가지고 많이 개발을 했었잖아요. 니켈의 함량이 올라가면서 사실은 이제 배터리 활물질의 용량이 계속 많이 올라간 상황이고, 어느 정도 기술적으로 좀 saturation이 되고 있다 보니까 지금 이제 음극에 대해서 저희가 더 용량을 끌어올리려는 연구 기술을 많이 개발을 하고 계시죠. 그 중에 이제 유력한 후보가 이제 실리콘이 되겠고, 국내 기업들은 이제 SiOX라는 타입 아니면 흑연이랑 실리콘을 블렌딩하는 타입, 이런 두 가지를 많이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타이칸이라는 차에 들어가고 있는 그런 소재는 국내 기업의 대주전자재료라는 회사가 이제 개발을 했고 LG에서 납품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SDI 같은 경우는 이제 흑연하고 실리콘하고 블렌딩해서 쓰는 그런 타입으로 해서 지금 이제 사업을 계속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실리콘이란 소재는 용량이 늘어나는 장점이 있는 반면에 충전 방전할 때 부피 팽창이 상당히 이제 크게 일어나다 보니까 저희가 아직까지는 많은 양을 쓰지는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산업부에서도 최근에 사업이 나가긴 했습니다만은 이제 증착형으로, 즉 실리콘의 입자 크기를 더 작게 작게 만들어서 그것들이 균일하게 부피 팽창이 일어나게 만들 수 있는 기술에 대한 연구 개발을 많이 진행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현재 기술 개발 트렌드도 그렇게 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끝으로 생각해 보자면 아예 실리콘만 only 쓸 수 있는 이런 기술들, 그렇게 되면 결국 전극의 두께를 줄일 수 있게 되고 일정한 공간, 일정한 무게 내에서 훨씬 더 많은 에너지를 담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연구 개발이 계속 진행돼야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예, 그러니까 실리콘 음극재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는데요. 소재 단위에서 그람당 에너지를 극대화시킬 수 있는 것은 음극재인 경우에는 실리콘이 있고, 따라서 실리콘 름으로 인해서 용량을 높일 수 있고, 대신 더 얇게 만들 수 있기 때문에 급속 충전과도 또 연결이 되는 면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꿈의 배터리, 즉 그런 고성능을 담보하면서도 극한된 안전성을 담보한다고 알려져 있는 전고체 전지를 통한 성능 극대화에도 아주 많은 전 세계 기업들, 연구자들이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그럼 이러한 기술은 어떤 것들이 세부적으로 있고 얼마나 성능이 향상될 수 있는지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조우석 박사님이 전고체 전문가라고 하시니까 전고체 배터리에 대해서 일단 말씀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조우석입니다. 전고체 전지 사람들이 언제부터 이제 관심을 가졌느냐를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 시작은 일단 리튬 이차전지 자체에 이제 그 화재 발화 사건이나 이런 게 좀 많이 생기기 시작하면서 불이 안 나는 뭔가 전지가 없을까 해서 여러 가지 연구들을 진행을 했습니다. 그 후보군 중에 뭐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그 중에서 이제 고체 전해질이라는 물질을 이제 전해액과 분리막 대신 이제 집어넣는 그런 시스템이 이제 도입이 되면서 나온 게 전고체 전지라 볼 수가 있고요. 전고체 전지 연구가 계속 진행이 되면서 주목받은 것이 이제 에너지 밀도를 상당히 올릴 수가 있겠구나라는 이제 생각을 하게 됐고요. 앞서서 이제 저 우상길 박사님이 얘기하신 것처럼 그 후막 전극이라는 이제 건식 기반으로 하는 이제 공정이 있는데, 후막을 했을 때 깊이 방향으로도 고체 전해질이 충분히 그 확보가 돼 있기 때문에 리튬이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는 그런 특성이 보유가 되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이제 리튬 차전지에서는 한 4에서 5mAh per cm 제곱 정도가 올릴 수 있는 한계라고 하면은 전고체 전지는 8에서 10까지도 올릴 수 있는 거의 한 2배 정도 수준까지도 올릴 수 있는 것이 가능하다는 게 이제 그 구현이 됐고요. 그런데 아직 이제 음극 쪽에서는 그 좀 많이 좀 어려움이 있습니다. 왜냐면은 양극에서 아무리 많이 올린다고 해도 그거를 받아줄 수 있는 음극이 있어야 돼요. 최근에 이제 주목받는 기술이 그 anodeless라고 하는 기술이 있습니다. 그래서 무음극이라는 기술인데 이 기술을 이제 적용을 했을 때 뭐 계산상으로는 450에서 500와트아워 per 킬로그램까지 나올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차세대 전지로서 현재의 그 리튬 차전지의 한계를 충분히 돌파 가능한 기술이다, 이렇게 예상되고 있습니다.
결국 액체 전해질을 불이 나지 않는 고체 전해질로 바꾸면서 현저히 안전성을 개선시킬 수 있고, 위험한 고용량의 소재를 양극이나 음극에 쓸 수 있는 가능성으로 인해서 전고체 전지가 부각을 갖고 있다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러면 거꾸로 이제 리튬 금속을 쓴다라든가 등의 위험하지만 매력적인 초고성능 소재가 적용되는 차세대 배터리 기술에 대해서 일단 이정도 PD님이 리튬 금속을 쓰는 배터리 기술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차세대 배터리는 여러 가지로 이제 정의가 될 수 있는 상황인데, 배터리에서는 4대 소재라는 게 있습니다. 양극, 음극, 전해질, 분리막 이렇게 중요 소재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이 중에 어떤 저희가 하나의 소재를 변경하게 될 때 성능이 좀 급격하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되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또 연구가 많이 되고 있는 소재 중에 하나가 이제 리튬 금속을 쓰는 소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반 흑연을 쓰거나 실리콘 쓰게 되면 뭐 100마이크로 뭐 그 이상을 이제 쌓아 올려야 되는데, 리튬 메탈만 쓰게 되면 20마이크로 정도로 엄청 낮출 수 있으니까 결국 저희가 부피적으로 얻어갈 수 있는 이점이 상당히 많은 부분이죠. 그래서 사실은 리튬 메탈 배터리는 예전부터 연구 개발이 많이 됐었어요. 유럽에서 아시다시피 회사가 이제 만들었다가 파산을 한번 하지 않았습니까? 그게 이제 리튬 메탈은 그만큼 이제 핸들링하기 어려운 게 이제 dendrite 문제. 결국 리튬은 첫 번째 증착을 하게 될 때 안전자리에서 계속 성장하는 그 특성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억제를 시켜주고 분산을 시켜줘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더 많은 연구가 필요한 걸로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말씀 잘 들었습니다. 리튬 금속이 상당히 매력적이지만 그만큼 더 위험하다. 그러면 비슷한 계열 열대로 리튬 황 배터리 기술에 대해서도 우상길 박사님이 좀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황은 여러분들 다 아시는 흔한 물질이죠. 네. 흔하다는 거는 한마디로 얘기하면 싸다는 거죠. 그다음에 환경적으로도 문제가 안 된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황이라는 소재가 삼원계의 물질을 대체하고자 하는 흐름에서 나온 후보군이라고 보여지는 거고요. 황은 또 석유화학 산업의 부산물로도 황이 어마무시하게 나오기 때문에 사실 거의 헐값에 공급 가능한 소재이긴 합니다. 근데 이 또 황이 재밌는 거는 리튬하고의 반응성이 존재를 해서 기존 양극재 대비 단위 질량당 8배의 에너지를 구현할 수 있는 장점이 하나 있고요. 가격은 아까 싼 거고. 그러면 뭐 사실 좋은 점만 얘기했으니까 당연히 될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 어려운 점은 황이라는 물질은 전기 전도도가 매우 낮습니다. 거의 뭐 부도체죠. 그렇지. 네. 그러니까 지금 뭐 앞에 말한 현재 사용으로 쓰이고 있는 산화물계의 활물질들보다 전기 전도도가 훨씬 낮습니다. 또 리튬하고 합금 반응을 이루어서 중간 생성물을 만드는데 얘네들이 용매를 쓰고 있는 전해액이라는 이제 그 리튬 이온을 하는 pathway가 존재하는데 얘네들에게 일부가 녹습니다. 이게 리튬과 그 sulfur가 합금을 이루는 alloying 반응이다 보니까 실리콘들에서 나오는 부피 변화 문제가 여기서도 그대로 재현됩니다. 더더구나 또 어렵다고 느껴지는 부분은 황은 리튬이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리튬 금속을 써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리튬 금속이 갖고 있는 문제도 고스란히 갖게 됩니다. 다행인 건 국내의 업체들이 세계적으로 제일 앞서서 삼성 SDI나 이런 또 국내 기업들에서 연구 진행을 하고 있어서 사실 미래가 생각보다는 어둡지만 않은 기술로 생각되고 있습니다.
차세대 배터리 중에 가장 중요한 세 가지 기술에 대해서 말씀 좀 나눠봤는데요. 핫해진 지가 10년, 20년도 됐는데 왜 아직까지 실제 산업계에 적용이 안 되고 있는지, 어떠한 문제가 해결되면은 수년 안에 적용될 수 있을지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추가적으로 나눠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전고체 전지에 대해서 말씀드릴 텐데요. 조우석 박사님 한번 얘기해 보시죠.
전고체 전지의 가장 큰 난제는 셀을 어떻게 만드느냐인 것 같아요. 모든 소재가 고체니까 엄밀하게 얘기하면 고체 입자들만 있는 거거든요. 그럼 얘네들은 이제 서로 접촉을 잘해야지 리튬이 잘 이동을 하고 성능이 나오는 건데, 그러다 보니까 셀을 만들 때 우리가 엄청나게 큰 압력을 가하던가, 그것도 이제 기본이고, 뭐 LIB에서도 마찬가지지만 한 부분만 잘 접촉돼 있으면 그쪽으로만 계속 반응을 해서 열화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상용화를 하려는 기업들이 다 쓰는 게 CIP 아니면 WIP라는 공정인데, 이게 우리나라 말로 하면 이제 온간 정수압 프레스라고 해서 햇반 만드는 뭐 그 아니면 뭐 커피 만드는 데 많이 쓴다고 하더라고요. 콜드브루라든가. 수압으로 해서 균일하게 이렇게 압력을 줘서 전지를 만드는 건데, 이게 이제 셀에 제대로 가는 길이냐도 잘 모르겠어요, 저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셀을 큰 걸 원하잖아요, 사람들이. 요즘은 다. 전기차용처럼 큰 거. 작은 거 하라면은 다 만들고 제품 나올 텐데, 사람들이 다 눈이 여기 와서 지금 이제는 높은 것만 바라다 보니까 기업도 그 요구를 맞추려고 하고 있고, 그게 가장 어렵지 않나 싶습니다. 네.
저도 질문 하나 드리고 싶은데, 안 그래도 최근에 삼성 SDI가 롤 프레스로 전향하겠다 기사가 나왔잖아요.
아, 예.
조 박사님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 숨어있는 기술이 뭔지는 모르겠지만 롤 프레스로 하는 것만으로도 WIP에서 가졌던 그런 접촉성이 나온다고 하면은 그 양산성이나 모든 거를 봤을 때 상당히 훌륭한 뭐 공정이 될 수 있고, 그게 아마 제품이 제대로 나온다면은 아마 글로벌 스탠다드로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까지 해요.
그러면 이제 고체 전해질 얘기를 좀 했고요. 그러면 이제 위험하고 힘들지만 리튬 금속이라는 것을 써야만이 리튬이온 배터리의 성능 극대화가 가능합니다. 리튬 금속에 대한 입장은 어떻습니까?
뭐 리튬 금속이 위험하죠. 제가 그냥 잠깐 여담으로 얘기하면 제가 석사 1년차 머무르던 학교 시절, 네, 지금 한 20년 전에 실험적으로 쓴 리튬 금속을 들고 폐기하라는 선배의 요청을 듣고 제가 비 오는 날 들고 밖에 나가 버리려고 들고 나왔다가 활활 불타는 걸 봤죠.
<laughs>
이게 물에 닿으면 바로 불이 붙습니다.
네.
수분과 반응을 했을 때 급격한 열을 발생시키면서 불이 확 나요. 결국에 리튬 금속을 활용하는 공간은 수분이 20ppm, 즉 100만 개당 20개 밖에 없는 분위기로 관리를 하는 곳에서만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비용도 많이 발생할 뿐만 아니라 공기 중에 있는 수분 말고 산소랑만 반응을 해서 산화가 돼버려도 리튬 금속이 그 산화 피막 안에 갇혀서 움직임이 약해져요. 그러니까 성능이 떨어진다고 보시면 되죠. 또 가장 또 리튬 금속 혹시 보신 분들 계시는지 모르겠는데요. 저희가 아까 말씀대로 쓰면 부피를 줄여야 되니까 20마이크로에서 한 50마이크로 이하로 보통 사용을 해야 돼요. 쉽게 표현하면 낭창낭창합니다. 이렇게 흔들면 얼랑얼랑하죠. 이걸로 뭘 만들어야 되는데 이거 어떻게 만듭니까? 종이로 할 때는. 그러니까 이제 결국에 이 높은 물질 소재가 갖고 있는 금속이지만 소재가 갖고 있는 연성과 전성이 너무 높아서 변형이 너무 심해지니까 우리가 원하는 모양으로 제조하기가 너무 어려워지는 문제가 현재는 존재하는 거예요.
사실은 이 두 분 박사님이 얘기했지만 이 차세대 배터리라는 거는 사실 너무 어렵잖아요. 이게 연구 개발할 테마가 많고 넘어야 될 허들이 너무 많고, 우리가 그 허들을 넘어서기 위해서는 아까 얘기했지만 4대 소재 하나씩 바꿔주는 차세대 배터리 넘어가야 된다. 그럼 갈 수밖에 없는 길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이런 차세대 배터리에 대해서 우리가 뭐 연구 개발, 상용화가 된다 그러면 저희가 미래 시장에 있어서도 저희가 한국 기업들이 어떤 포지션을 먼저 포지셔닝을 할 수가 있겠죠. 미국에서는 이제 또 스타트 기업들이 또 많이 연구 개발하고 계시잖아요. 중국은 우리가 경쟁 상대로 생각했고 요새는 우리가 좀 뒤처지고 있지 않나 이런 얘기도 있지만 거기는 막 좀 보조금도 많이 들어가고 이런 부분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저희 국내에서도 뭐 기업뿐만 아니라 정부에서도 좀 많은 투자해가지고 저희가 차세대 배터리에서도 이런 좀 많은 좋은 성과들이 나와서 상용화되고 저희가 빨리 좀 시장에 진입할 수 있는 이렇게 좀 패스가 흘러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는 차세대 배터리가 과연 뭐고 실현 가능할까? 그런 것들에 대해서 얘기를 좀 나눠봤고요. 다음에는 이걸 기반으로 해서 현재의 배터리 기술에는 뭐가 있고 어떤 차별성이 있어서 얘기가 되는지 그런 것들을 나눠보는 시간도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패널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끝났습니까? 감사합니다.
<laughs>